네, 안녕하세요. 세련피부과 황규광 원장입니다. 오늘은 선천성 모반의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선천성 모반은 출생 시부터 발생이 되는데요. 예, 나이가 들면서 몸이 커지면 크기가 커지기 때문에 상당히 그때 이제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 목적으로 이, 이 선천성 모반을 치료하는데, 첫 번째 목적은 여기서 피부암, 악성 흑색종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거의 발생 가능성을 줄이고자 하는 목적, 또 하나는 미용적 목적으로 치료하게 되겠습니다. 이 선천성 모반을 치료할 때 몇 가지 방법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데, 이것은 크기에 따라서, 또 있는 부위에 따라서, 나이에 따라서, 또 악성 흑색종의 발생을 줄이고자 하는 목적 여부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좀 다르게 되겠습니다. 이, 이 출생 초기에, 특히 육 개월 이전에는 레이저 박피술만으로도 선천성 모반을 상당히 효과적으로 없앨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크기가 큰 그런 모반에서는 특별히 효과가 높고요. 또 이 방법이 이 악성 흑색종의 그 발생 빈도를 낮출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제 학교가 들어갈 나이가 되면 특히 예, 선천성 모반이 큰 경우에 예, 예, 얼굴이라든지 손발에 있는 경우에 특히 없애야 될 그런 필요성이 많이 생깁니다. 학교에서 이제 놀림이나 지적당하거나 자기 스트레스가 크기 때문이죠. 중간 사이즈의 모반인 경우에는 연속 절제술을 통해서 완전히 제거할 수 있는데, 보통 수술 간격은 육 개월 정도로 하고요. 특히 이제 눈이라든지 코, 입술 주위에 있는 그런 모반은 수술과 레이저를 병행해서 잘 완치할 수 있고요. 이렇게 수술과 레이저를 병행하는 경우는 수술의 횟수를 줄인다든지 흉터를 많이 없앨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상당히 큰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